예. 이제 시편을 이제 읽어가야 할 텐데 요거를 한 번만 더 설명을 해드리고 싶네요. 이제 제가 구약의 역사를 N자로 표현했었죠. 구약의 역사는 두 개의 산을 오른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산은 어디냐면 다윗이에요. 다윗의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부흥했던 시대죠. 이스라엘 역사의 정점이 다윗의 시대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모든 약속은 다윗 시대에 다 이루어집니다. 영토까지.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토는 위로는 유프라테스 강이에요. 아래로는 애굽 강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시대에 그 땅을 차지할 때 유프라테스 강까지 진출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시대에 전쟁을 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만 그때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다 이루어지지 않아요. 심지어 가나안 땅 안에서도 예루살렘은 정복되지 않습니다. 다윗 때까지. 근데 다윗 때 비로소 예루살렘도 정복이 되고 위로는 유프라테스 강, 아래로는 애굽 강까지. 그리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엄청난 땅을 차지하게 되고 그 다윗 시대에 차지한 땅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다윗 시대에 그 모든 아브라함 때 주셨던 약속이 다 완전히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큰 부흥기예요. 거기까지 가는 동안 아브라함이 이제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을 받죠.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을 받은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이루게 되고 출애굽을 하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시편을 읽을 차례입니다. 또 설레이기도 하고 또 재밌겠구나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그리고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을 땅을 차지하고 이제 나라를 세우고 그렇게 다윗 시대까지 쭉 부흥해 간단 말이에요.
자, 시편은
그런데 다윗 이후로 이스라엘은 역사의 내리막길을 걷게 되죠. 멸망을 향해서. 그래서 망해버려요, 나라가. 망하고 없어져 버리죠. 그리고 남은 백성들은 어디로 가요? 갈대아 우르로 잡혀가요. 다시 아브라함이 부름받았던 갈대아 우르로 다시 잡혀가요. 그래서 다시 갈대아 우르에서 시작해요. 그리고 어디로 부름을 받아요? 당연히 가나안이죠. 그래서 두 번째 출애굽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제2 출애굽이라고 하죠. 그리고 제2 출애굽을 통해서 가나안에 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또 성전을 세우죠.
자, 그리고 이 역사는 어디로 흘러가요? 다윗을 모델로, 다윗을 원형으로 삼는 메시아를 향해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게 메시아에 대한 호칭 중에 하나예요. 다윗의 자손이에요. 그래서 다윗 시대처럼 새로운 재건된 새 이스라엘이 부흥하는 것을 기대하는 그 정점에 메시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이게 A의 역사라고 하면 여기는 A 다시의 역사예요. 반복돼요. 똑같이. 그래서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고 출애굽을 거치고 땅을 차지했는데 땅에서 어떻게 돼요? 타락해요. 사사시대처럼. 이 제2성전기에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돌아왔는데 어떻게 돼요? 느헤미야와 에스라 시대에 이방 백성들과 통혼을 하면서 심지어 성전에 도비야의 방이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방 백성들에 의해서 우상을 섬기게 되고 이방 백성들과 교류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는 시대가 이제 시작되는 거죠. 여기서는 A의 역사에서는 사사기였고 여기서는 에스라 느헤미야의 시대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왔지만 성전도 세우지만 그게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다윗 같은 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그 왕을 향한 소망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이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편은 여기서 편집이 됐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에 내려오던 시들 중에 150편을 다 모으고 편집해가지고 이 시대의 시편이라고 하는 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은 이 시대를 반영하고 있다. 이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앙의 그 가장 기본이 뭐예요? 성전, 다시 세워지는 성전, 그리고 율법, 신앙생활과 생활신앙이에요. 그리고 메시아 소망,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 속에서 그들이 소망을 품고 있었던 것은 성전을 세우고 우리가 진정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이 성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거야. 이게 가장 전통적인 신앙이죠. 그리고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이 신명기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복되게 하실 거야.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언젠가 다윗 같은 왕을 주셔서 우리나라를, 우리 민족을 다윗 시대처럼 다시 부흥하게 하실 거야. 이런 소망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런 소망이 시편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그 시편이 가지고 있는 시편의 토대를 이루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시대, 그들의 상황, 그리고 그들의 신앙, 자, 이런 것을 좀 이해할 때 우리가 좀 더 시편을 깊이 이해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시편 1편을 한번 읽어볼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자, 이 시편 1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슈레라고 하는 말로 시작해요. 자, 그런데 끝날 때는 토베드라고 하는 말로 끝납니다. 이거는 망하리로다예요. 뭐 한마디로 하면 멸망이죠. 아슈레로 시작하고 토베드로 끝나요. 근데 아슈레의 첫 글자는 알렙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알파벳의 첫 글자예요. 토베드는 타우라고 하는 히브리 알파벳의 마지막 글자예요. 그래서 이 시편 1편은 알렙이 제일 처음에 나오고 토베드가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데 그 히브리 알파벳을 이용해서 제일 처음에 아슈레, 마지막 타우가 나오는 토베드를 써요. 그래서 아슈레는 뭐예요? 복이 있도다. 토베드는 뭐예요? 멸망이에요. 그러니까 복의 반대말은 복이 없음이 아니에요. 멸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을 받던지 아니면 멸망하던지 양자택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아시레와 토베드로 시작과 끝을 맺는 이 시 안에 처음에는 뭐가 나와요? 의인과 악인이 나와요. 여기서 의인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과는 다르다 이야기하죠. 근데 악인의 반대말은 뭐예요? 의인이에요. 그래서 복이 먼저 나오지만 실상 그 내용은 의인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의인과 악인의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의인은 율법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의인은 시냇가의 나무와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 이제 A, B, C 이렇게 진행이 됐죠. 그러면 C 다시, B 다시, A 다시 이렇게 대꾸를 이루는 내용들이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의인이 나왔으니까 이제 악인이 나올 차례죠. 악인은 뭐와 같아요? 겨와 같아요. 의인이 나무와 같다면, 의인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면 악인은 바람에 날아가는 겨예요. 의인이 율법을 묵상한다면 악인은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의인이, 자, 다시 한번 이제 의인과 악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비교해 주는 거죠. 자, 그래서 딱 이 구조가 명확해요. 시편 1편은 아슈레로 시작해서 토베드로 끝나고, 그리고 A, B, C, C 다시 B 다시 A로 가는 이런 걸 말하자면 동심원 구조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이어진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시는 동심원 구조인데 D가 있고 요 사이에 D가 있어서 D가 결론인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이제 이 시 같은 경우에는 C와 C 다시가 결론인 거죠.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요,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다. 이게 이 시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앞 뒤에서 아슈레와 토베드를 사용해서 니네 그러면 복 받을래 멸망할래? 이걸 묻는 거죠. 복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사람이죠. 멸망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악인들이에요. 복 받는 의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율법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율법을 묵상하는 반면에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이 시편 1편이 이렇게 동심원 구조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이렇게 전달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시편을 읽을 때 우리가 시편이 뭘 말하고 싶으냐, 여기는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죠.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편은 해석의 여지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나의 상상력으로 이 시편을 보다 풍부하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당연히 뭐 일반적인 이 교인들에게는 어려운 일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시편 1편의 1절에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죠.
자, 처음에 나오는 게 꾀예요. 그 다음은 뭐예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 시를 보다 풍성하게 해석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꾀는 뭐냐? 꾀는 생각이에요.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잠깐 생각이 났다가 또 사라지잖아요. 깜빡깜빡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꾀는 점과 같은 거예요. 근데 점이 쭉 이어지면 뭐가 돼요? 수학 시간에 배웠죠. 점이 이어지면 선이 되는 거예요. 생각이 이어지면 길이 돼요. 내가 생각하는 것대로 사람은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악한 생각들, 그것은 하나의 점과 같은 것인데 이 점들이 계속 나에게서 나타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내 길이 돼요. 그래서 악인의 꾀를 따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인의 길을 걷게 돼요. 죄인으로서 인생을 살게 된다는 뜻이죠. 그 길의 끝에 있는 건 뭐예요? 오만한 자의 자리. 오만한 자의 자리는 뭐예요? 바람에 나는 겨가 심판을 받듯이 하나님이 심판하는 그 심판대의 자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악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 그 악한 생각이 삶의 길이 되고 그 길의 끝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반대편에 그렇게 살지 않는 의인들이 있는 거죠. 의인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에요. 묵상은 뭐예요? 몇 번 설명드렸지만 묵상은 이렇게 눈 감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중얼중얼거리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왜 중얼거리냐면 외우려고. 이 시대에는 글자를 모르는 게 당연한 시대였기 때문에 뭔가를 배우려면 외우는 게 최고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좋은 스승은 여러 번 반복해서 들려주는 스승이에요. 그래야 외울 수 있으니까. 배우는 올바른 학생도 그것을 계속 외우려고 중얼중얼거리는 묵상하는 사람이 가장 좋은 학생이고 그게 배우는 가장 좋은 태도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율법을 배우는 가장 좋은 태도가 묵상이에요. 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으로 중얼거리면서 외우는 거죠. 외우는 것은 머리에 넣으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머리에 들어갔다가 이것이 가슴으로 내려와서 내 마음이 되고 내 생각이 되고 그것이 다시 내 손과 발을 통해서 내 생활이 되고 삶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그 율법을 배우는 가장 바람직한 태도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서 내 마음판에 새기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냇가에 옮겨 심어진 나무 같은 거죠.
아무데나 자라난 나무를 딱 뽑아가지고 시냇가 옆에 심는 거예요. 그게 의인들이에요. 그게 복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에 버드나무 잘라다가 성전 마당에 심어놓고 그거 돌면서 하나님한테 기도했다고 말씀드렸죠. 버드나무는 물이 있어야 사는 나무인데 그 물에서 뽑아다가 성전 마당에 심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없으면 이렇게 말라 죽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 물가 옆에 심어진 나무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공급해 주세요. 이런 기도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시냇가로 옮겨 심어진 나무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들은 그 율법 안으로 옮겨 심어지는 것이고 그 율법이 약속하는 하나님이 주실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가 뭐예요? 그 결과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하는 일이 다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석을 하면 이제 이 시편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하고 풍성하게 받아들였다라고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시편을 해석하는 이제 시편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시편의 언어들이 이렇게 아슈레, 토베드 이런 식으로 사용될 때도 있고, 뭐 이것은 우리가 번역할 때 모르기 때문에 아쉽기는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의 구조 자체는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시를 더 풍성하게 해석할 수 있고, 이렇게 시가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아주 단순하고 명확해요. 하나님 말씀 지켜, 이거예요. 다만 이것에 대한 어떤 해석의 여지가 많다고 그랬죠. 여백이 많은 거예요. 그 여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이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시편이 매력 있는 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시편을 찬양으로 부를 수도 있죠. 뭐 실제로 이것을 이제 여기에 이제 멜로디를 입혀서 부르는 찬양도 있고, 그리고 이 시편을 어떤 신앙의 고백으로, 내 고백으로 삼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자체가 시이자 기도이자 찬양이자 신앙을 가르치는 교육이고 고백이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를 읽으면서 이것을 내 고백으로 삼아서 하나님 나도 이렇게 복 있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내가 이렇게 악한 생각이 들고 계속 악한 생각이 들면 결국 죄 짓게 될 텐데 악한 생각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죄 짓고 살다가 이렇게 심판의 자리에 앉는 악인처럼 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늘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배우게 하시고 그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겨서 내가 생활 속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복 주시는 의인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내 기도로 삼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교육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집에는 이렇게 현관문에 이걸 붙여놨었거든요. 시편 1편을. 여튼 뭐 애들이 뭐 그걸 뭐 알고 뭐 이해하리라고 믿지는 않았지만 여튼 이런 말씀으로 아이들에게 들려주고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게 이야기해주고 그렇게 이 시편으로 신앙을 가르쳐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편을 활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시편을 그냥 읽고 지나가면 안 되고 이 시편을 가지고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든지, 이 시편을 가지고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든지, 이 시편을 가지고서 나의 신앙을 고백하든지, 이 시편을 가지고 내가 신앙을 누군가에게 가르쳐 주든지 얼마든지 활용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면에서 우리 신앙에 큰 유익을 줄 수 있는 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시편 2편 읽어볼까요? 자, 말씀드렸듯이 시편 1편, 2편은 시편 전체의 서시예요. 서두를 여는 시죠. 그래서 시편 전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것을 이 시편 1편과 2편이 그대로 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편은 율법에 관한 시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고 마음판에 새겨서 이 말씀대로 살면 복을 받을 테고, 그렇게 복을 받는 삶을 사는 사람은 잠언이 이야기하는 지혜로운 사람이고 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의로운 사람인 거죠. 자, 그래서 복 있는 사람, 그들은 의인이고 또 지혜로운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시편 2편을 읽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편은 어떤 시대예요? 왕이 없는 시대예요. 왕이 없는 시대에 하나님이 세우실 왕을 선포하고 있죠. 하나님이 나의 거룩한 산 시온에 나의 왕을 세웠다, 이렇게 선포하신 거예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품고 있었던 소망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언젠가 우리 민족을 위해 다윗 같은 왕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이 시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편에서 악인들이 나오죠. 악인들이 나왔다면 그 악인들이 어떤 2편으로 오면 누구예요? 이방 나라, 헛된 일을 꾸미는 민족들, 세상의 군왕들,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는 그리고 반역하는 그 세상의 사람, 열방들이죠. 그 열방들은 하나님을 거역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비웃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을. 그리고 하나님이 이 시온의 왕을 세워서 하나님의 통치를 대신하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시온에 세워지는 왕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낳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 아들이 어떤 일을 해요? 이방 나라를 소유하게 돼요. 땅 끝까지. 그리고 철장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든 열방을 질그릇처럼 부숴요. 이 얘기는 요한계시록에도 나오죠. 요한계시록 2장에서 예수님을 표현하는 말 중에 그 예수님의 손에 철장이 들고 있어서 질그릇처럼 세상을 심판하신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실 왕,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라고 부르면서 기다렸는데 그 왕은 하나님이 세상에 낳은 아들이고, 그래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독생자라고 부르는 거죠. 세상에 낳은 아들이고, 그리고 세상에 이 왕으로 오시는 그분은, 메시아는 모든 이방 나라를 땅끝까지 다스리시고 하나님 앞에 거역하는 열방은 질그릇을 부수는 철장처럼 그렇게 심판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왕 앞에 엎드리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왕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은 복된 사람들인 거죠. 그럼 복이라고 하는 건 처음에 아슈르로 시작한 1편이 이제 2편에서는 어떻게 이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실 왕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들, 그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그렇게 메시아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 하나님의 계명을 묵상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내주실 왕의 통치 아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시편의 서시인 1편과 2편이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편이라고 하는 숲에 들어갈 이제 준비를 마친 거죠. 말하자면 그 옛날에 그 우리 그 산속에 절이 있잖아요. 절이 있으면 그 절로 들어가는 그 산의 초입에 뭐가 있냐면 일주문이라는 게 있어요. 그 문처럼 생기지 않고 그냥 기둥만 두 개 딱 박아놓은 거죠. 기둥만 두 개 박아놓고 그걸 일주문이라고 부르는데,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부터는 절의 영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문을 지나면 이제 부처님한테 가는 길이니까 니네 좀 마음을 좀 잘 이렇게 다잡고 이렇게 좀 부처님 만나러 가는 그 경건한 마음을 가져야 되죠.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시편 1, 2편이 시편의 서시이고, 그리고 말하자면 그 시편이라는 숲으로 들어가기 위한 어떤 일주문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과 메시아 소망이라고 하는 큰 이 두 개 기둥 위에 시편이라고 하는 집이 얹혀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3편부터 읽을 텐데, 3편부터는 이렇게 자세히는 좀 설명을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면 뭐 한정없이 한 이 시편만 몇 년을 해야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지 못하겠고, 이 한 편 한 편의 시들이 어떻게 이어지는가, 그리고 이 한 편 한 편의 시가 말하고자 하는 그 핵심적인 내용이 뭐고, 이게 이 전편에서 어떻게 이어졌고 그 다음 편으로 어떻게 이어지는가, 뭐 요 정도 선에서 시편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이것을 더 자세한 해석보다는 이 시편 자체가 뭘 말하고 있는지까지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제 좀 제가 좀 한계를 지으려고 그래요. 이렇게 뭐 밑도 끝도 없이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시편이 뭘 말하고 있느냐 이런 것을 우리가 이해하는 방식으로 이제 다음 시간부터 시편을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죠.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갈수록 거기 배어있는 기쁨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약속해 주신 하늘의 복을 우리가 누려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깊고 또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우리가 그 말씀의 깊이를 이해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고 우리의 기쁨으로 삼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좋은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